자, 연세대 모의논술 문제 3번. 좌표평면에 원형의 동전을 던지려고 한다. 좌표평면 위에 x좌표, y좌표가 모두 정수인 점을 격자점이라고 하자. 3-1번 먼저 반지름이 R인 동전을 던졌을 때 동전이 격자점을 적어도 한 개 반드시 덮는다고 하자. 이때 R의 최소값을 구하시오. 격자점이 동전의 경계에 놓인 경우도 뭐 덮는 것으로 간주한다. 우선은 지금 요 말을 우리가 한번 파악을 해봐봐. 좌표평면 위에 x좌표, y좌표가 모두 정수인 점을 격자점이라고 하자. 요거가 우리가 그냥 뭐 정수 뭐 이렇게 있겠지. 뭐 예를 들면 솔직히 말해서 대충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뭐 1, 뭐 2, 요 점도, 요 점도 이거 다 격자점이라는 얘기겠지? 뭐 요 점, 요 점, 요 점, 정수 뭐 이런 것들을 격자점이라고 하잖아, 그지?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봤을 때 우선은 최소값이라고 했었잖아? 여기 보면 R의 최소값. 그러면 조금 가장 제일 일반적인 걸로 요 밑에 문제 3번, 3-2번에도 0,0, 1,0, 0,1, 1,1 이렇게 있기는 하지만 우선은 우리가 한번 여기로 한번 해보자. 1,0, 0 이렇게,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여기가 0,0, 여기가 0,1, 1,0, 여기가 1,1. 지금 우선은 이번에 연대 문제가 1번도 그러고 3번도 그러고 우선은 요 그래프가 이 0,0, 1,0, 0,1, 1,1 요 사이에서 지금 뭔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 한번 파악을 해보면 될 것 같아, 알겠지? 이런 문제는 무조건 나온다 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아. 자, 우선은 한번 봐보자. 그러면 이 점들, 요 네 점을 이제 모두 적어도 한 개 반드시 덮는다고 한대. 자, 그렇다면 뭐 예를 들면 뭐 반지름이 동전이 요런 거, 그지? 이런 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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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으면 되겠지, 그지? 아니면 뭐 우선은 근데 막 예를 들어서 이런 거는 안 될 거 아니야, 그지? 우선은 동전 같지도 않은 거고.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이렇게 뭐 이런 거라든지 이런 것들은 또 가능하겠지. 근데 예를 들면 지금 우리가 딱 갑자기 동전이 이만해.
딱 요렇게 돼 있어. 그러면 요거는 반지름이 얼마 정도 될까를 한번 생각을 해봐봐. 그러면 여기가 지금 다 1,1이었으면 여기가 2분의 1, 2분의 1이지, 그지? 그러면 반지름은 2분의 1밖에 안 돼. 근데 하나도 지금 요 격자점을 덮고 있진 않잖아, 그지? 그렇다면 우선은 만약에 여기에 겹치는 거, 여기에 겹치는 거, 여기에 겹치는 거, 여기에 겹치는 거 다 우선은 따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. 그러면 먼저 얘 A, 얘 B, 얘 C, 얘 D 이렇게 하라고 해보자. 그러면 우선은 A에 놓일 우선은 가지수라고 그러면 우선은 요거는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r제곱인데 뭐 r제곱 뭐 어떤 상황이든 간에 솔직히 뭐 상관은 없겠지. 이 사이에 여기에 놓여있면 되는 부분이겠지. 그러면 b는 x-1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이 뭐 대략적으로 r의 제곱, 그 다음에 c가 x-1의 제곱 플러스 y-1의 제곱은 r의 제곱, 그 다음 d는 x제곱 플러스 y-1의 제곱을 r의 제곱이라고 요렇게 4개, 요렇게 4개의 우리가 이 집합이라고 봤을 때 여기에 속히는 건데 뭐 이렇게 좀 커지겠긴 하겠지. 해가지고 이 집합이 서로 된 집합이 어떻게 돼야 될까? 뭐 교집합이어야 될까? 근데 교집합이라고 그러면 애매하기는 하잖아, 그지? 그럼 얘한테도 합집합이 돼야 되겠네? 그러면 이렇게 돼야 되겠네? 이 상황을 우리는 이 상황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. 근데 아까도 지금 얘기했듯이 요점 있지? 요 점을 우리가 지금 x-2분의 1의 제곱에 y-2분의 1의 제곱을 했을 때 요게 요것도 솔직히는 아까 뭐라고 그랬어? 2분의 1의 제곱. 그러니까 2분의 1의 제곱. 반지름이 2분의 1일 때 여기가 우선 안 돼. 지금 이거는 안 되는 거야. 안 되는 상황이야. 그렇다라고 그러면 우리가 조금 더 이 부분을 얘를 조금씩 늘려갈 텐데 얘가 조금씩 이렇게 늘려갈 거 아니야, 그지? 이렇게 늘려가, 늘려가, 늘려가는데 그렇다라고 그러면 결국은 크다 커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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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보면 결국은 이 상황일 때 결국은 모든 점들에 아까까지는 지금 점을 다 겹치지 못했었어. 근데 결국은 우리가 잠시만, 내가 이거를 다시 할 줄을 모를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. 자, 요거를 우리가 아까 요렇게 있다가 2분의 1이 이렇게 해가지고는 반지름이 2분의 1인 정확하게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이었다가 안 겹쳐. 정수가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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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왜? 지금 이 사이에 놓여야 우리가 지금 이 상황인데도 요렇게 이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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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를 지금 다 겹치는 게 요 가운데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, 이렇게 하더라도 지금 정수 0,1, 1,1, 1,0, 0,0 여기를 아직도 정수점을, 격자점을 우리가 포함을 하지를 못하고 있는 거야. 근데 쭉 가다가 결국은 이때 우리는 이때에 동전의 반지름을 우선은 구하는 게 내가 봤을 때 목표일 것 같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. 알겠지? 애매하기는 하지만 결국은 이 사이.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? 이게 얼마야? 어? 결국은 여기가 1이고 여기 1이고 여기가 루트 2야. 그럼 반지름이 얼마야? 2분의 루트 2일 때 2분의 2, 루트 2보다 커지면 무조건 격자점을 하나는 덮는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. 알겠지? 이 이외에는 전혀 안 돼. 내가 왜 근데 아까 2분의 1이라고 했는지는 알겠지? 2분의 1, 2분의 1을. 왜? 이거와 이거와 얘 한번 보면 이거를 우리가 늘려가. <coughs> 늘려가면 이렇게 늘려갈 거 아니야, 그지? 이렇게 늘려가면 얘는 무조건 하기는 해. 그러면 얘도 겹쳐야 되고 얘도 겹쳐야 되고 우리가 그럼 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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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져 나가는 거야. 그러면 당연히 얘 하나를 지금 덮고 있기 때문에, 여기를 덮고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하는 건 엄청 뭐 무조건 가능은 해. 근데 우리가 안 되는 것들을 한번 다 생각을 해보자는 거야. 그렇게 했을 때 얘가 여기 있을 때 이렇게 놓여. 아무것도 안 하고 있잖아. 얘를 크게 해본다. 지금 뭔가 이렇게 다 이렇게 겹치긴 했지만 아무튼 간에 <coughs> 이렇게 커지게 되면 커지게 돼서 이렇게 했을 때 얘 때도 아직은 안 겹치는 거야. 근데 결국은 이렇게 쭉 커져서 1,2 얘네랑 얘네랑 이렇게 겹치게 됐을 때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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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를 다 덮는 거기는 하지만 적어도 한 개는 아니기는 하지만 요거보다 조금 작을 때 얘가 조금이라도 더 작다면 얘가 조금이라도 더 작다면 결국 <laughs> 딴 게 잡혔지만 조금이라도 작다면 여기를 겹치지 않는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. 알겠지? 우선은 우리가 1번을 문제 3-1번을 풀어봤어.